아, 내 발이, 야, 내가 원하는 모습이 남아 있었습니다. 야, 야, 대박이 대박. 너무 멋집니다. 안녕하세요. 어제 눈이 많이 내려서 오늘 우이령길을 걸으려고 했는데 북한산이 통제가 풀렸다네요. 그래서 37번 버스를 타고 북한산성 입구에 도착했습니다. 춥다고 하는데 내리니까 너무 따뜻하네요. 역시 문지방만 넘으면 세상에 못 넘을 산은 없네요.
Wake to see your golden smile, feel of a thousand kisses. Oh, stay a while.
자, 여기 오세요. 뒤에, 요 뒤에.
I reach up to hold your face.
자, 함백산 말고 북한산 산행 출발!
Feels like a handful of silk now.
출발! 북한산 국립공원에 왔습니다. 엊그제 왔는데 또 왔네요. 저기 원효봉을 보면서 오늘은 계곡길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저기 원효봉. 여기는 북한산 백운대, 여기는 노적봉. 와, 너무 좋습니다. 야, 여기는 원효봉 가는 길인데 우리는 이리로 가겠습니다.
집에서 지내는 건 지옥이요. 지내는 건 천국이로다.
자, 우리는 이 계곡길 따라 쭉 저 원효봉하고 사이 산성 계곡길로 갑니다.
이게 많이 그랬었나 봐.
너무 좋습니다. 눈 온 길.
눈으로 덮인 계곡. 야, 저 고드름하고 너무 예쁘네요. 눈 날리는 북한산길입니다. 눈 떨어지는 거 봐.
눈이 뭐야 이거 지금 날리는 거지.
바람에 눈 날리는 거 반짝반짝반짝반짝.
소나무에 있는 게 다 떨어지잖아요.
북한산 역사관 앞입니다. 산성 입구에서 계곡길을 따라서 이제 역사관 입구에 왔습니다. 새마을교를 지나서 우리는 백운대 쪽으로 안 가고 대남문 쪽으로 갑니다. 엊그제도 왔었는데 오늘 또 왔습니다. 중성문 올라가는 길에 이 눈 쌓인 북한산 길입니다.
공부하기 싫어. 걷는 막 그거.
중성문 눈이 날리고 있습니다. 눈이 바람에 날려서 만들어지는 모습, 무늬들.
태백산이 만일에 이렇게 바람 불면 우리 얼어 죽어요.
바람이 많이 부네요. 저 뒤에는 너무 예쁘다. 저 뒤에 북한산 계곡입니다. 눈에 이렇게 덮여서 너무 멋있습니다. 바람에 만들어진 곡선이 그대로 있네요. 왼쪽은 태고사 올라가는 길, 오른쪽은 대남문 올라가는 길. 대남문 올라가는 길 가기 직전에 남장대지 쪽으로 가겠습니다. 여기는 백운대를 가장 가깝게 가는 길. 우리는 대남문 쪽으로 갑니다. 내가 가는 길.
와, 야, 이렇게 빠졌어. 야.
A love like this. You and me, baby, loving like crazy, praying that it never ends.
북한 히말라야.
Yeah, you and me, darling, we've really got something the world just can't understand. Yeah, it's you and me, falling in love every day till we're both old and gray.
바야흐로 구기계곡을 걷는 사람들.
Yeah, it's you and me. As long as we live, I'll never know a love like this. Planning trips on the week.
오른쪽!
성수동 암문 쪽으로 갑니다. 남장대지로 올라서
햇볕 좋다, 그래도.
따뜻한 차 한 잔 마시고 갑니다.
향이 너무 좋다. 와인 같아.
우리 시인님께서 자연산, 흘리다.
자연산. 내가 키운 거.
직접 키운 거.
자연산 재배한 거.
나 간식 끄집어낼게.
손 진짜 손 시렵다.
향이 좀 다를 거예요.
왼쪽이 행궁지입니다. 행궁터. 남장대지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북한산성 행궁터입니다. 아직도 발굴 중입니다.
조금 올라가면은 이제 능선 나올 것 같아.
1.3km.
보인다.
와, 이런 길을 올라가고 있습니다. 완전히 히말라야 걷는 그 기분입니다. 히말라야 안나푸르나를 향하여 으이샤 으이샤 으이샤. 너무 재밌는 길입니다. 아무도 가지 않은 길 걷고 있습니다. 아, 저기 저 북한산의 능선들, 저 백운대 보이고 만경대 보이고 용암문 보이고 삼각봉 잘 보입니다. 와, 눈이 이렇게 많이 왔네. 삼각봉 전망대. 아, 자, 멋있죠? 이 길을 따라 지금 계속 올라가고 있습니다. 야, 근데 눈이 덮여서 괜찮은 것 같아요. 요거를 올라가고 이제 여기 올라가면 거의 이제 좋은 풍경이 나와요. 사진으로 좀 찍어야 될 것 같은데? 응. <laughs> 저 위에까지 올라가면 돼요. 조심조심.
어때요?
잡아줘요? 잡아줘? 잡아줄게, 자. 자, 올라오세요. 올라오면 진짜 멋진 풍경이 있어요. 북한산 산군들, 염초봉, 백운대, 노적봉, 만경대, 용암문 다 보입니다.
나 여기 안 와봤어.
자, 산성 주능선 따라 쭉 걸어서 지금 북한산 정상이 다 보입니다. 아, 너무 멋있습니다. 아, 야, 완전 다 보입니다. 저기 안 보이는 게 없이 전부 다 보입니다. 깨끗하게. 야, 아, 멋있다. 저 뒤에 도봉산도 보이고, 야, 저 온통 산군이 다 보입니다. 이게 너무 멋있어.
아, 이거 너무 예쁘다.
응, 네, 아, 야, 너무 이쁜데, 어머, 와, 역시 눈꽃이 있네, 여기. 아, 역시 여기 눈꽃이 이렇게 있습니다. 여기 있습니다, 여기. 여기 눈꽃 있죠? 눈꽃입니다. 기대한, 내가 이런 눈꽃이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아, 너무 예뻐, 너무 예뻐, 너무 예뻐. 겨울에 오면 이렇게 한 번씩 이렇게 산길 만납니다.
언니도 잡아드려.
아, 야, 야, 여기 눈 날리는 모습 너무 예쁩니다. 너무 예뻐. 와, 저 뒤로 저 능선들, 눈과 눈 사이에 보이는 능선들 너무 예쁘네요. 야, 그림이다, 그림.
와, 진짜.
Here we are in your hometown, sharing looks as the sun goes down. Just a breath until our next kiss. Never knew of a love like this.
불암산, 수락산, 도봉산, 그 다음에 북한산.
A love like this.
대지 능선의 시그니처
You and me, baby, loving like crazy, pray
연리지입니다. 연리지.
이게 망치면 안 되겠다.
that it never ends.
응, 눈이 만든 예술입니다. 야, 눈이 이렇게 예술을 만들어 놨습니다.
Yeah, you and me, darling, we've really got something the world just can't understand.
야, 이봐. 천정을 만들어서 이렇게 바람과 눈이 만든 예술. 걷는 눈길.
Yeah, it's you and me, falling in love every day till we're both old and gray.
야, 와, 와.
Yeah, it's you and me.
내 발이
As long as we live, I'll never know a love like this.
60cm, 100cm.
Planning trips on the weekends, living life like we're just kids.
야, 눈이 이렇게 많이 왔습니다. 야,
Pretty soon we'll have a few of our own in our very own home.
다 빠지네. 푹 빠지네.
Yeah, you and me, baby.
거의 태백산 정상 수준입니다. 완전히 푹푹 빠지는 길을 따라서 지금 바람 부는 길을 따라 걷고 있습니다. 고프로도 계속 꺼집니다. 아주. 자, 대성문이다. 대성문하고 북한산 주능선 다 보입니다. 의상능선길입니다. 저기는 의상능선, 저 나월봉, 저기 증치봉, 여기 남장대입니다. 남장대. 북한산의 공룡능선, 의상능선입니다. 여기 나월봉, 원효봉, 원효봉과 마주보고 이게 의상봉. 하얀 눈하고 너무 예쁩니다. 네, 여기서 이러시면 안 됩니다.
못 써?
파란 하늘에
한 방울 있네. 한 방울 진짜 한 방울 있네.
구름이 흘러가고 저기 의상능선, 야, 나월봉, 야, 여기는 남봉, 저기 문수봉 다 보입니다. 여기 의상능선을 조망하는 곳입니다. 야, 멋지다. 저기 북한산 산군 인수봉, 저기 쭉 다 보입니다. 와, 완전히 다 보이는 의상능선입니다. 그죠? 북한산 다 보입니다. 와, 여기도. 야, 진짜 의상능선. 남봉. 여기 의상능선 남봉이고요. 여기 나월봉. 백운대.
자꾸 내려와. 엉덩이로 내려와서 어떤지. 엉덩이로 와야 돼. 자전거도 엉덩이도.
자, 나도 던진다.
이리만 내려오면 돼.
올라가는 길. 저기는 대남문을 바로 가는 길 같아요. 야, 예쁘다. 자,
그럼 이렇게 나눠주면 어떡해?
715봉으로 갑니다. 의상능선과 삼각봉.
아이고. 와, 멋있네.
이야, 멋있다. 멋있죠? 완전히 다 보이잖아.
우와, 대박이다, 이거.
삼각봉하고 완전 의상능선하고 돌로미트를 오르고 있는, 오늘 안나푸르나와 돌로미트 다 올랐습니다.
눈 쌓인 돌로미티.
자, 둘이 두 옆에 서세요.
잠깐만.
아, 저기 의상능선 나한봉. 여기가 나한봉 문수봉 보면서 내려가는 길입니다.
일로 가도 된다는데.
나 이 길 제일 좋아하는 길입니다.
너무 좋아.
문수봉입니다. 문수봉. 문수봉. 문수봉 올라가는 길. 여기는 청수동 암문. 청수동 암문. 대남문 가는 길. 하얗게 눈, 나무들이 하얀 나무가 되었네요.
쌓인 길입니다.
하얗게 눈 맞아 있는 길. 겨울은 눈길을 걸어줘야지. 이런 눈길 너무 멋있습니다. 대남문에 왔습니다. 대남문에서 이제 문수사를 거쳐서
우리도 가면 식당 있다. 식당 있다.
구기분소는 2.5km입니다. 문수사로 가는 길. 문수사 가는. 문수사 앞에서 보이는 보현봉입니다.
문수봉에 싹 앉아서 봐야지.
보현봉. 보현봉. 보현봉입니다. 하늘이 파래가지고 산성길하고 쭉 보이는 보현봉. 문수사입니다. 문수사. 문수사에서 보이는 보현봉의 모습. 완전 좋아.
봉입니다. 자, 여기 문수봉 화장실이고 이제 이리 내려갑니다. 눈 내린 소나무와 보현봉의 모습입니다. 구기분소 쪽으로 지금 내려가고 있습니다. 약 2.2km 이런 길을 따라 내려갑니다. 대남문에서 내려오고 있는데 내려오는 길이 너무 좋습니다.
저곳은 얼마나 따뜻할까?
왼쪽은 문수봉이고요. 여기는 보현봉이고 저 사이가 대남문입니다. 대남문에서 내려왔고 저기 문수사 보이죠? 승가사 올라가는 길입니다. 승가사 올라가는 길 중 구기계곡 삼거리 왔습니다. 이제 구기계곡으로 하산하는 길입니다. 이쪽으로 이렇게 하산합니다. 하산하면서 보이는 구기계곡의 모습. 야, 우리는 지금 하산하고 있습니다.
때 왔으면.
눈 내린 구기계곡의 모습입니다. 구기계곡을 따라서 쭉 하산하고 있습니다. 산성 입구에서 남장대지를 거쳐 715봉 대남문으로 산행 잘하고 내려왔습니다.
Got this long, long list of things that I'm gonna do.
다음 산행에서 뵙겠습니다.
'Cause there's a million different ways that I can prove my love for you.